아, 침묵. 삼 침묵 걸렸어.
사막의 바람이여.
아, 이거 아플 텐데. 일단은 해볼만 하네, 생각보다.
받아라! 천둥의 힘을!
일, 기절? <clears throat> 일, 이가 어, 기절 하나 넣었고. 침묵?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오케이, 닦고. <laughs> 노초월이 세나 풀초월을 압도한다고? 와우. 그 정도야? 뽀로골 뜨면 대박이네, 오성 합성할 때. 확률이 뭐 엄청 낮은데 뭐.
사막의 폭풍이여.
선빵이 밀리네, 마지막은. 어이구.
아그니의 불꽃이. 죽음을 내리는 신이 되리라. 에너지 충전 완료! 펀치!
아, 삼감전?
뇌운이 가득하군. 꿰뚫어주지. 사막의 바람이여.
우리도 감전? 감전.
받아라! 천둥의 힘을!
아, 노감전? 발리 따야 된다. 발리 못 따면 다 죽는다 우리. 아, 발리 죽여! 그렇지! 스킬이 없다. 얘라도 따라. 오케이. 일, 바네사 혼자 남았네? 스킬 없지 않아? 어, 이겼다. 씨. 구세나 계정 팔십만원? 그거 사서 시작하는 게 낫겠는데 차라리? 어, 백이십. 한 방 있겠네? 생각보다 쉬운데? 백이십?